앞에 보이시는 푸르지오가 답십리 푸르지오. 굉장히 네임드들한테 소개가 많이 된 아파트입니다. 그 이유는 전농 12구역 재개발 플랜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량리 롯데캐슬. 굉장히 전후가 다르죠. 이 풍경하고 이 풍경이요. 저는 전농 이 SK뷰에서 청량리역 방면으로 갈 건데요. 신축 단지들인 래미안 미드카운티, 래미안위브, 크레시티, 그리고 거기 사이에 있는 답십리 대우와 또 이제 마지막으로 청량리역 인근의 소규모 아파트들을 보겠습니다. 전농 SK뷰 상가에서 청량리 그 롯데캐슬 쪽이 보입니다. 이 반대편 도로로 나왔어요. 뷰, 여기 래미안 미드카운티 쪽이 답십리대우 푸르지오 쪽이 보입니다. 여기가 지금 래미안 미드카운티랑 저쪽이 래미안 크레시티 쪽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되게 이런 나대지같이 이런 공원이 예쁘게 돼 있습니다. 직접 가봐야 알 수 있는 풍경이네요. 여기 래미안 크레시티에서 자세히 보면 청량리역이 보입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도보로는 좀 걸 것 같은데 그래도 보이는 게 위안이 되네요. 미드카운티 쪽 상가인데요. 잘 되어 있다. 여기를 보면 같은 1단지도 이렇게 대로변으로 나뉘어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공사를 해서 굉장히 시끄러운데 여기가 래미안 왕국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여기가 래미안 미드카운티, 여기 보이시는 이 공간이 2019년 4월에 지어졌고 1009세대입니다. 되게 쾌적한 신도심 느낌이 나요. 전농 로타리 쪽부터 쭉 걸어왔는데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24평 기준으로 해서 12억 8천까지 갔다가 현재 11억 5천 거의 전고점으로 올라오고 있고요. 전세는 6억 5천인데 없더라고요. 아마 신축 수요 현상이 많기 때문에 전세는 거의 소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갭으로는 5억 정도 되고 여기가 래미안 쪽 트라이앵글이더라고요. 래미안위브, 크레시티, 미드카운티. 보이시면 지금 이 미드카운티 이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세 개의 트라이앵글이 있고 이 사이에 답십리 대우가 뾰족하게 있습니다. 래미안 미드카운티랑 위브 사이에 언덕이 살짝 보입니다. 이게 앞에 보이시는 푸르지오가 답십리 푸르지오. 굉장히 네임드들한테 소개가 많이 된 아파트입니다. 그 이유는 래미안 트라이앵글 사이에 있어요. 그래서 대단지의 인프라를 같이 누릴 수 있으면서 전농초 초품하거든요. 중학교도 옆에 있고요. 2002년식이고 319세대라는 그런 단점이 있지만 입지적으로는 우수합니다. 그리고 청량리역까지도 도보로 한 10분 정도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많이 입소문이 나서 그런지 입지의 힘인지 32평 기준으로 9억 7천이 전고점이었는데요. 지금 9억 3천대까지 나와 있고 거의 파워 호가인 것 같아요. 실거래 찍혀있는 속도보다 내놔 있는 호가가 더 높습니다. 전세가는 5억이니까 4억 정도가 넘어서 제 투자 기준에는 맞지는 않아요. 근데 한번 하도 유명한 단지여서 와보고 싶더라고요. 지금 보이시는 게 미드카운티 지나서 답십리대우 푸르지오, 왼편이 래미안위브. 과거 크레시티랑 미드카운티 힐스 청계 들어오기 전에 대장이었던 단지예요. 2014년 10월식이고 2652세대. 단지가 이렇게 단차가 굉장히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24평 기준으로 12억 6천까지 갔다가 11억 8천에 지금 나와 있고요. 전세가는 6억 5천이니까 한 5억 이상 투자금이 필요할 걸로 보여집니다. 래미안위브 쪽 벚꽃이 엄청 예쁘게 피었어요. 이게 1에서 4단지까지가 있는데 3단지만 두산에서 지었고 1, 2, 4단지는 삼성에서 지었다고 해요. 다 가볼 용기는 없습니다. 여기가 답십리대우 푸르지오, 이렇게 큰 차선을 따라 앞에 보이는 게 두산 위브, 그리고 우리 저 아래쪽에 보이시는 게 래미안미드카운티. 이 답십리 일대에는 제가 지었는데요. 소규모 3인방이 있어요. 방금 보여드린 답십리대우 푸르지오 319세대, 전농동아 360세대, 전농신성미소지움 385세대입니다. 이 세 개의 단지의 특징은 유사하면서도 비슷해요. 97년도에서 2005년도 사이에 지어진 구축 단지들이고, 장점이 신축밭, 구축밭 신축도 아니고 신축밭 구축입니다. <laughs> 근데 위치가 굉장히 좋다고 느껴져요. 아까 답십리 대우는 초등학교 신축 사이에 있으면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고, 이제 지금 가게 되는 전농 동아는 또 청량리역이랑 가깝거든요. 그리고 재개발 일대랑 좀 맞닿아 있고요. 그리고 전농 신성 미소지움은 청량리역 초역세권입니다. 세 개 단지가 각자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까 봤던 답십리 두산, 동아 이런 쪽보다 시세가 더 짱짱하게 느껴집니다. 전농 동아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청량리 롯데캐슬 쪽이랑 래미안크레시티, 그리고 답십리 대우 푸르지오, 두산 2구입니다. 크레시티 옆으로 동대문 노블레스 롯데캐슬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신 게 롯데캐슬, 그 유명한 청량리역 롯데캐슬이에요. 이 롯데캐슬 스카이만 봐도 벌써 청량리역에 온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게 전농동아입니다. 전농동아 바로 앞에 롯데캐슬 스카이가 있고, 이 뒤로 가면 또 이제 청량리역이 나올 것 같아요. 굉장히 초역세권입니다. 이 전농동아는 97년 12월이고 31평 기준으로 10억까지 갔다가 지금 8억 4천 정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전세는 5억이니까 한 3억 4천, 3억 중반대로 할 수가 있고, 이거랑 이제 비교해봄직한 게 전농 신성 미소지움이거든요. 청량리 초역세권 아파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여기 옆에 나오네요. 화면을 살짝 틀었을 뿐인데 전농 신성 미소지움이 나옵니다. 2005년식이고 385세대, 30평 기준 12억까지 갔다가 현재는 9억 3천, 또 전세가는 5억 5천이에요. 저기 전농 12구역 재개발 플랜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량리 롯데캐슬. 굉장히 전후가 다르죠. 이 풍경하고 이 풍경이요. 이게 전농 동아, 초등학교, 청량리 롯데캐슬, 청량리역 이쪽 사이로 이제 열차들이 지나가는 게 보입니다. 사실 신성 미소지움 쪽으로 더 빨리 가는 길이 있는데 길이 너무 으슥해서 잘 못 가겠어요. 평일 낮인데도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하 차도를 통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만 나왔을 뿐인데 이게 뭔가 대조가 되는 풍경이 보여요.
이 마천루라고 해야 되나요? 끝도 끝도 없이 높은 이 롯데캐슬 스카이 L65가 보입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천지 개벽을 하면 이 일대가 다 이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신성 미소지움까지 이 롯데캐슬 스카이에서 걸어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앞이 좀 막혀있고 도보가 7분이 걸려요. 그래서 그냥 아쉽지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 아파트는 청량리역이 거의 뭐 쿼드러플 역세권이라고 하잖아요. 경춘, 경의중앙선, 분당선 1호선, 또 앞으로도 GTX-BC, 강북 횡단선, 면목선까지 들어서기 때문에 일대가 교통에 그냥 서울에서 밀어주는 교통의 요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데에 속한 나홀로 아파트이지만 워낙 역세권이기 때문에 투자자들도 많이 들어갔고 네임드들도 많이 언급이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투자로 지금 접근하기는 좀 무리가 있는 게 30평이 9억 3천에서 5억 5천 정도에서 갭이 4억 정도로 벌어져 있고 매물도 그마저도 없습니다. 소규모 단지라 그런 것 같아요. 졸지에 스카이 L65 주위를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요. 되게 미래도시인 것 같아요. <laughs>